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게 된다면 온라인 사업을 하실 건가요? 아니면 오프라인 사업을 하실 건가요? 오늘 영상은 온라인 비즈니스가 아니라 오프라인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국의 사업가 이름은 레리입니다. 레리는 지하실 수리회사를 40년간 운영하면서 8천억 규모의 회사로 키워냈어요. 그가 어떻게 성공하게 되었는지 그의 스토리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는 18살 때 이 사업을 시작했다고 해요. 18살이면 우리나라 나이로 고등학생 나이인데 이런 사업을 시작했다는 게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대단하기도 하죠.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는 사업을 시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죠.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레리에게 걸려왔습니다. 혹시 집을 지어줄 수 있나요? 집을 지어드릴 수는 있지만 저는 나이가 18살밖에 되지 않습니다. 만약 이게 문제가 된다면 미리 말씀해주세요. 고객 입장에서는 사실 원하는 집만 만들어줄 수 있다면 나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에 이 프로젝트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레리와 그의 친구 그리고 3살 어린 남동생 3명이서 6주 만에 집을 완성해냈어요. 이렇게 집을 짓는 모습을 보고 옆집 남자가 와서 자기 집도 지어줄 수 있겠냐고 물어봤습니다. 이런 가능성을 보고 본격적으로 사업을 시작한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옆집 남자가 먼저 와서 일을 맡겼다는 거예요. 먼저 일을 맡긴다는 것은 우선 믿고 맡길 만한 실력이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것이고 표정이나 제스처에서 나오는 신뢰도도 한몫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는 과연 어떻게 이 목공 기술을 배운 것일까요? 그가 기술을 처음 배운 것은 직업 고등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목공과를 선택했기 때문에 나무를 자르고 못을 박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하필 그는 왜 사무직이 아니라 기술직을 택하게 된 것일까요? 제가 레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화이트 컬러, 즉 사무직을 선호하는데 레리는 블루 컬러 직종을 선호한다고 답한 것이었죠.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컴퓨터 기술만이 돈을 버는 유일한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현 시대뿐만 아니라 1990년 이전에도 컴퓨터를 잘 다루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그들만이 돈을 잘 벌었던 것은 아니었다고 말해요. 그리고 상점에 가면 여러 가지 식료품이 있고 쇼핑몰에 가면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지만 무엇보다 손으로 직접 일하는 것의 큰 장점은 AI에 대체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해요. 아마존에서 만든 인공지능 로봇이 집주인의 지하실을 고쳐주거나 로봇이 기어다닐 수 있는 통로를 고쳐줄 수는 없습니다. 이 일을 하려면 기꺼이 더러워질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되고 자신이 거기에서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어야 하죠. 이들이 하는 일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지하실은 죽은 쥐와 밴 가죽, 벌레들이 득실대고 종종 진흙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안으로 기어 들어가야만 하죠. 하지만 작업이 끝나고 나면 고객은 그 공간을 쾌적한 상태로 다닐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고된 일을 해야 하기에 래리는 그의 직원들에게 매우 높은 급여를 지급하고 이들의 급여는 10만 달러가 넘는다고 말해요. 한화로 약 1억 3천 정도 되는 금액이죠. 래리의 회사는 현재 연 매출이 6억 달러, 한화로 약 8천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해요. 많은 사람들이 저의 회사 매출이 8천억이라고 하면 대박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회사가 40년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그리 크게 성장한 것은 아니에요. 다만 작은 성장을 자주 했을 뿐이죠. 많은 사업가들이 한 방을 노립니다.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3년 안에 매각할 생각을 하죠. 완전히 마음가짐이 잘못되었어요. 즉, 그는 무엇이든 오래 해야 큰 성과가 나오고 포기하지 않는 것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의 사업이 항상 탄탄대로였던 것은 아니에요. 중간에 사업이 잘 안 되면서 50억의 빚을 지게 되고 사업 파트너는 래리를 고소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40년을 쭉 끌고 왔던 것이죠. 이렇게 그가 장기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는 근속연수가 높은 직원들의 도움도 크다고 해요. 그의 직원들의 평균 근속연수는 15년이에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직원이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직원이 2년마다 교체되고 남아있지 않는다면 일을 잘하는 직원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저는 이 말에는 전적으로 공감하지만 이 환경을 만든다는 게 사업자 입장에서는 쉽지 않다는 것도 알아요. 직원이 일을 그만두는 이유는 비단 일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 개인 감정, 그리고 흥미, 적성의 변화 등등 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문제는 각자의 사업가들이 평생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차라리 요즘에는 감정이 없는 자동화 기계나 AI 기술 또는 프리랜서와 협업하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8천억 기업을 운영하는 래리의 성공 인사이트를 알아봤어요. 전 오늘 영상에서 개인적으로 6가지 인사이트를 뽑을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실력은 기본이다. 두 번째, 실력을 보여줘야 고객이 찾아온다. 세 번째, 손이나 몸으로 하는 일은 AI로 대체하기 힘들다. 네 번째, 컴퓨터를 못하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많다. 다섯 번째, 직원이 계속해서 퇴사하면 매번 새로운 회사를 설립하는 것과 같다. 여섯 번째, 실력만 있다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나이는 정해져 있지 않다. 였습니다. 이 6가지는 제가 뽑은 인사이트였고요. 구독자님들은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셨는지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부쩍 비즈니스 이야기를 많이 하죠. 3월 달에 제가 도서나눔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성공 마인드 이외에 구체적인 방법과 사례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어쩌면 딱딱하고 어렵지 않을까 해서 영상으로 다루지 않고 혼자 재밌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영상으로 다뤄보려고 해요. 그리고 더 많은 해외 비즈니스 성공 사례를 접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무료 뉴스레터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였습니다.